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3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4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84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부터 19절입니다. 신약성경 168쪽입니다. 168쪽 요한복음 12장 12절로 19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아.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좋아하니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새날 첫 시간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전으로 불러주신 저희들 이 시간에도 온전히 예배하도록 정결하게 하시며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임재를 간구합니다. 오셔서 빈 마음을 채우시고 충만한 은혜로 부어 주옵소서. 저희의 마음의 간구를 들어주시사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병든 자 치유하여 주시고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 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며 답답한 현실에 새 마음을, 새 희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돌아갈 때는 주님이 비춰주시는 희망의 빛을 바라보며 돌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1000번째 예물로 주님 앞에 쌓는 우리 박순옥 권사님의 기도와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마리아의 그 헌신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마리아의 주님을 향한 아낌없는 헌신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1년치 노동의 가치는 땀의 의미입니다. 머리털로 엎드려서 예수님의 발을 닦는 겸손을 예수님은 당신의 장래를 준비하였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마리아의 헌신과 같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 오늘 본문입니다. 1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으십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그 이튿날은 주일을 뜻합니다. 주일에 예수님이 왕으로 왕의 도읍 예루살렘을 들어오십니다. 예루살렘 예수님의 입성을 맞으려고 환호하는 행렬이 있습니다. 그 모습들을 여러분 머리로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갑니다. 종려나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포이닉스라고 그러는데 불사조를 뜻한다고 합니다. 유다 마카베오가 수전절에, 지난 시간에 수전절을 설명했던 것 같은데, 유다 마카베오가 혁명을 일으켜서 예루살렘을 성결하게 하는 그런 혁명을 일으켰었죠. 그 수전절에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성전에 들어왔었던 기록이 있고, 그 후에 그의 형 시몬이 다시 예루살렘을 되찾았을 때에도 유대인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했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려나무는 어떤 왕의 입성을 할 때 들었던 그런 나뭇가지.
그 종려나무의 의미는 불사조. 그래서 영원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죠. 승리와 구원을 상징합니다. 무리가 외칩니다. 호산나, 호산나라고 하는 의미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겁니다. 입성하는 왕으로 하여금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백성들의 외침입니다. 그것을 누구한테 지금 외치고 있습니까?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손에 불사조를 상징하는, 승리와 구원을 상징하는, 영원한 승리와 구원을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왕의 대관식과도 같습니다. 무리가 바라는 왕은 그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현실에서 구원해 달라는 혁명적 왕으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그런 거를 바랬는지 모르지만 오늘 본문은 요한이 차용한 이 본문은 스가랴의 예언을 끌어다가 이 본문을 적었는데, 그것은 어린 나귀를 타신 겸손한 왕, 말을 타고 들어오는 왕이 아닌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는 겸손한 왕, 두려워하는 백성을 위로하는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불사조와 같은 왕으로, 불사조는 죽지 않는 새잖아요. 영원한 영원한 위로와 평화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우리에게 주시는 왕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겸손으로. 마리아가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닦은 것이 나의 장래를 준비하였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영원한 왕이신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왕이 되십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알리고 자기 뜻을 주장하고 타인을 누르는 모습이 아니라 겸손하게 낮아지는 주님과 같이, 마리아와 같이 삶의 향기를 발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쳐다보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해하는 사람들이 다 다릅니다. 먼저 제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본 후에 그 당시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그 의미, 왕으로 들어오신 그 의미를 깨달았다고 여기 성경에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진정한 왕이었구나. 그분이 영원한 왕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언제 깨달았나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것을 본 후에, 아, 그때 그분이 왕으로, 왕의 도읍 예루살렘으로 오신 게 그때 왕으로 오신 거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본 후에, 부활과 승천을 본 후에 깨달았다라고 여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한 부류가 있습니다. 나사로를 살려내실 때 그 현장을 목격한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더 많은 사람들을 불러내서 종려나무 가지를 준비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환영했을까요? 다시 그런 표적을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환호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나중에 깨닫게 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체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대하는 그런 모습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환영하는 사람들을 보고 체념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읽었던 마지막 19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체념하듯 말했다. 이제는 통제 불능이요, 온 세상이 저자의 뒤를 따라 몰려가고 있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보긴 봤지만 뭘 봤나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들의 기득권이 무너지는 것을 통탄하면서 안타까워하면서 그것을 체념했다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가지고 있는 기득권, 자기들이 놓을 수 없는 그 기득권을 쥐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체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만하면 예수님의 입성과 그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왜 예루살렘에 들어오는지, 예수님이 왜 나귀를 타셨는지 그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면은 체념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현실들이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나에게 다가오시는 의미를 깨닫고 그 주님 안에서 해결점을 찾고 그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지만, 사람들을 바라보거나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은 우리는 실망하고 체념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의 주인이자 왕이신 주님, 이 땅에 오셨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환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의 구원자이신 주님께 제 마음의 왕좌를 내어드립니다. 군림하는 이 땅의 왕들과 달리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처럼 저도 보냄을 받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겸손함으로 온전히 따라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좋아하고 환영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삶의 향기를 바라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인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번 주 있을 교회학교 행사를 위해서 또 문화부 헌신 예배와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병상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 1분만 더 기도하시다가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